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커버낫 신상 바지 리뷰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네, 커버낫은 2008년 데님으로 시작한 브랜드이고요. 데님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신상 제품들도 오랜 기간 동안 연구와 기술력이 들어간 제품인데요. 네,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입어봤는데 핏감이랑 소재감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들이었거든요. 네, 신상 청바지는 요즘 핫한 크림 컬러감이고요. 네, 핏감도 총 4가지로 나오는 제품이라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연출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하나 리뷰 및 스타일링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바지 핏은 슬림 스트레이트입니다. 네, 가격은 79,000원이고요. 네, 원단감은 힘이 있고 그리고 두께감이 적당해서 사계절 활용할 수 있는 원단이에요. 네, 핏감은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슬림하게 쭉 뻗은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미디도 적당히 길게 나와서 다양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청바지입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입었을 때 오늘 입었던 바지 중에선 핏감이 가장 만족스러웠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밑단에 이 데미지 디테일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심심한 룩에 포인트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더비슈즈나 뭐 스니커즈, 부츠에 활용해도 좋은 핏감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부츠와 애매연을 활용해서 좀 시크하면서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다음 핏감 소개해 드릴게요. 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슬림 크롭 제품입니다. 네, 이름처럼 슬림하고 크롭된 기장이 특징인 제품인데요. 네, 그래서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점점 좁아지는 스타일이고 기장감은 발목이 살짝 보이는 기장감이에요. 네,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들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허벅지가 적당히 여유 있으신 분들도 활용할 수 있는 청바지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레지끼 작업을 통해서 이 가운데 라인이 잡혀 있어요. 이 부분 때문에 슬랙스로 좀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미니멀한 룩이거나 아니면 좀 클래식한 룩에 잘 어울리는 팬츠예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클래식한 무드로 사파리 자켓과 스니커즈랑 매치를 해봤습니다. 네, 그럼 다음 핏 가볼게요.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귤러 스트레이트 핏입니다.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서 기장감이 길게 나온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신발을 다 덮는 기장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여유감이 있어서 다양한 체형을 가지신 분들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미디도 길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패셔너블하고 좀 스트리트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청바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더비슈즈와 활용해서 좀 시크하면서 미니멀한 룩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네, 다음 네 번째 소개해드릴 핏은 레귤러 크롭입니다.
네, 이 제품은 딱 입었을 때 캐주얼한 무드에 정말 적합한 핏이었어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정말 여유 있는 거의 세미 와이드 정도 수준에 되는 여유감이 있는 핏이었고요. 기장감은 발목 위로 올라오는 크롭 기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엽게 캐주얼한 무드로 연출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컨버스 하이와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활용해서 캐주얼하지만 포인트가 있는 룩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네, 커버낫 신상 바지 디테일을 살펴보면 일단 앞 버클이나 이 찡 부분에 커버낫 로고가 돼 있어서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게 보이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이 화이트 가죽 탭이 옷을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청바지 마감이 전체적으로 잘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청바지가 될 것 같아요. 네, 끝으로 데님 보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데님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워싱이 생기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청바지를 접거나 돌돌 말아서 보관을 하게 된다면 좀 부자연스러운 워싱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이번 커버낫 신상 바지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hanger loop가 있어서 보관을 할 때 좀 자연스럽게 워싱이 생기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관을 할 때 햇볕이나 조명이 강한 곳은 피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커버낫 신상 크림 팬츠 4가지 핏을 리뷰해보았습니다. 네, 오늘 영상 리뷰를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스타일, 핏에 맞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